달이 비추는 밤에 물레방앗간에서 이것이 있는 여자와 만나기로 약속을 했다 하더라도 그 여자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보조개입니다. 보조개가 있는 여자가 치명적인 매력이 있기 때문에 바람둥이상이라고 관상서에서는 말을 합니다. 얼굴상을 볼 때는 눈을 50% 보고 이마를 20%, 코 10%, 입 10%, 그리고 귀를 비롯한 나머지를 10%로 해서 얼굴상을 봅니다. 누구나가 관상쟁이가 될 수 있다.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오픈한 관상쟁이 진선생입니다. 어떤 사람이 재물복이 있냐고 많은 분들이 물어오십니다. 그러면 저는 돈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돈이 모인다고 대답을 해줍니다. 과거에는 장수와 요절에 대한 상을 보았지만 지금은 관상 포인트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의학 발전으로 인해서 관상 포인트에서 제외되는 관상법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법에서도 새로운 시각을 요구하는 하나의 요인이 되었습니다. 누구나가 자기가 관상쟁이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대면하는 업을 하시는 분들, 상을 보는 수준이 조금 높은 편이긴 합니다. 그러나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있다. 내가 보고 싶은 면만 떼어내서 생각하고 판단해서 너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한다면 선무당이 사람 죽인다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관상 3대 원칙을 알고 상을 보는 법을 알고 심상을 논할 줄 알고 있는 그대로 보고 말하고 매력을 끄집어내고 사주팔자를 바꿀 수 있는 비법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관상쟁이입니다. 그래서 관상쟁이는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는 사람입니다.
관상쟁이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관상 3대 원칙을 알아야 합니다. 관상 3대 원칙. 첫 번째 원칙. 사람은 자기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드러낸다. 두 번째 원칙. 좋은 것과 나쁜 것은 함께 있고 같이 다닌다. 세 번째 원칙. 절대란 없다. 바뀔 수 있고 변한다. 관상 3대 원칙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드러낸다. 누구나 알고 있는 아주 간단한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게 매우 어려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속성 때문입니다. 사람은 상대방을 볼 때 장점보다는 단점을 끄집어내기를 좋아합니다. 칭찬하는 것보다 비난하는 것을 더 재미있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 좋은 것과 나쁜 것은 함께 있고 같이 다닌다. 자상하면서 yes, no 의사를 분명하게 밝히지 않는 사람을 좋게 보는 사람은 인싸라 지칭하고 나쁘게 말하는 사람은 바람둥이, 박쥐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질박하다라는 말에는 수수하다와 멍청하다라는 두 가지 의미가 같이 있습니다. 만족한다와 부럽다는 같이 다니는 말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원칙은 선과 악이 서로 다르지 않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세 번째 원칙, 절대란 없다. 바뀔 수 있고 변한다. 세 번째 원칙은 간절한 바람, 큰 결심, 끊임없는 노력이 있어야만 이루어집니다. 얼굴 성형이 이 원칙을 대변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을 보는 5가지 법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상을 보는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을 꼭 눌러주세요.